그런 식으로.
익시를 차지 쓰고 장미 꺾기요?
버스트하고 둥둥하고 다시 초기화되면 또 바- 반대쪽에서 버스트 쓰고.
네, 버스터하고 동백은 진짜 플레이어 뜰 수가 없죠.
네, 저 하이드 써요.
없다는데요?
목표님이 알려주셨네요. 어, 저거 띄우고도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저기 띄운 거 저거 붙이고 해봐요.
아니, 근데 에라프님 그렇게, 그렇게, 어? 뭐라 그래야 돼. 컨트롤 비슷해서 지루해지는 거는, 그건 당연한 거지.
음,
아, 이것도 던파처럼 키 설정이 그림으로 나오면 좋을 텐데.
맞아, 맞아. 그거 맞다, 하치키님.
음, 그러면 제 키 세팅이 어떻게 되는지 쉽게 알려드릴 수 있나?
아, 맞다. 그거 하나는,
제 키가 S 평타 D 점프, 그리고 위아래로 Z X C 초- 어,
그거 하나는 진짜 맞잖아.
음흠.
결전기.
잠깐만요.
근데 그거 세팅은 또 사람마다 다르니까. 나는 완전 다
지금 던전 돌고 있기 때문에 초대를, 아, 그거를 못 드려요.
그림이 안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서 그림으로 하려면 아, 에프 일? 어? 아, 망했다.
비슷한가? 비슷하면 좋겠네.
<laughs> 에프 일 누르다가 제도했어. 아,
응?
이거 아,
네? 제도하셨다고요? 헐.
괴조 다 돌았어. <laughs> 괴조 횟수 다 끝나버렸어.
뭐, 그럼 저도 솔플 돌죠, 뭐. 이거 그나저나 생각보다 쉬워지긴 했네요.
예, 예, 그렇죠. 뭐.
음, 근데 치킨님은 보모함 바로바로 까시네요?
뭘 바로 깐다고요?
으악, 네, 아까운,
보모함이요, 보모함. 아까운 한국 보모람.
사람, 상황마다 다르게 써야 되니까 똑같이 돌릴 수가 없지. 메디아 같은 경우. 못 돌려, 똑같이.
그쵸.
왜,
근데 어느 캐릭터로 가나 사람들마다 다, 다 큰 방식이나 그런 거 다 달라서 약간씩 다 다르잖아요.
그때그때 달라요, 거의.
네.
뭐, 다시요?
스킬 연결하는 것도 그렇고.
근데, 뭐지? 띄어쓰기 때문에 그런가? 아, 띄어쓰기 돼 있어서 그런 거네요. 일단 친구 요청을 보냈습니다. 허, 빨라진 거 봐. 이 스펙으로, 아니, 오히려 지금, 그게 더, 그게 더 느린데?
응?
궤저의 추종자가?
뭔 소리야?
그니까 레이 그 괴조 사 단계보다
뭔 소리예요? 하이 던전이
아우.
그게 그 괴조의 추종자들이 더 느려요. 티나.
지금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다 솔플 던전으로 바뀌었잖아요.
솔플 던전으로 바뀌었다고요?
그런 게 있으니까 그렇겠죠.
육 단계만 레이드예요, 이제.
육 단계만 레이드라고요? 아까 전에 사 단계.
그래, 육 단계만 레이드라고 봐봐, 한번.
네.
근데 왜 하치키님으로 그냥 들어, 들어가졌지?
제대로. 육 단계만 레이드예요, 육 단계만.
그 이 단계, 사 단계는 파티 플레이어도 되긴 되는데,
음.
뭐 더 해야 되지.
없어졌어, 마크.
그냥 레이드에서는 삭제됐어요.
음. 그거 이제 그럼 그걸 안 주나 보네요. 공헌도를 안 주는 건가 그럼? 공헌 공헌도를 안 공헌도를 안
공헌도를 안 주겠지, 이제. 육 단계만 주더라고, 보니까.
네, 공헌도 육 단계만 준다고 나와요.
주려고 뺐구만.
입장하실 때.
어디 보자. 아,
내가 볼 때 그거 잘한 것 같아.
뭐 아무래도 난이도 쉬워지면 좋죠.
아!
특히 사 단계랑 이 단계는 파티 못
누구야?
음.
구해서 가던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햇님도 연습 조금만 하면 되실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음.
아, 피로도가 벌써.
수입이는 할 거 다 있는데 뭐하지?
뭘 했는데 피로도를, 아, 토벌 돌아왔구나.
토벌 돌고
여기가 그 유명한 썩은 파티인가?
데이비드 돌고 뭐
음, 누구지?
나 저거
여기가 그 유명한 썩은
저
저거 가능했어요?
파티다.
묵형님이십니다. 저분.
어, 무키님 안녕하세요.
에,
안녕하세요.
머전러가 왔다. 머전러가 왔어.
모전나가 오셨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전나가 오셨다.
아, 이 프사에 이름이 없으니까 누군지 모르겠어. 아, 있구나.
응?
스켈님이 미나미님, 미나민 것에 틀림이 없다.
네. 네, 맞아요.
이름? 내가 바꿔줄까, 이름?
저분 클저도 똑같잖아요. 미나미님이시잖아. 앵간한 캐릭터 다.
그쵸? 미남이죠. 웬만하면 미남이로 통일하죠, 수비는요. 유튜브 저거는 오래전에 그거 해놔가지고
그것보다
음...
나는 어째서,
그냥 저렇게 쓰는 거고. 네? 뭐요?
평타, 점프, 스킬, 스킬 이렇게.
나는 어째서 여기서 머창너가 된 거지? 머창 한 번도 안 했는데.
거짓말 치지 마세요.
네?
님 재방송 초반,
아니, 한 번도 안 했는데, 진짜로.
캡슬록 탭.
초반에 와서, 응?
아니, 모전하시려고 진짜 그러셨다.
맨날 머전 걸러 다니고 그걸 기억하는 분이 널리고 널렸습니다.
백화, 초월, 노블레스, 하이드,
어때?
난 기억함.
음, 나는 전혀 그런 기억이 없는데.
익시드, 차지,
음,
원래 가해자는 기억 못하는
모전하시다가 맨날
토해상, 리인포스, 스팅어, 버스트, 장미,
법이에요.
가해자라뇨. <laughs> 님이
근데 저는
가해자죠, 가해자.
시드, 아츠.
맨날 머전 걸러 다녔으니까.
그랬다 좀 오랫동안 접으셨어, 정말.
완전 머전 일진?
어, 그렇죠.
중간에 접었다가 이제 얼마 전에,
뭐, 보란 대충 이런 식이죠.
머전일진이라니 말이 너무한데, 어.
얼마 전부터 다시 보이시더라고, 서클에.
어, 누구야? 묵형님?
저 무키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이만 방종!
누가 거시는데? 네? 아, 네.
동을 하겠.
해님을 위해서 본격 일 대일 tutoring 방송?
나도 할 거 없는데 보라 하는 거나 보여줄까? 나는 어떤 식으로 하나? 즉,
님은 일단 루나부터 빨리.
응?
아, 일어나기 싫으니까 이런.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걸
저 잠시만, 저
차라리 보라가 낫다.
제가 그거를 눈치채고 지금 막은 거
잠시만 통화 좀 통화 좀 받,
네.
아닙니까?
네.
어디 루나를 안 하고
보라? 오래간만에 해볼까?
하고 욕하실 건가 또. <laughs> 으, 공속. 똥캐다.
똥캐 똥캐.
공속 적용.
내가 못 뺐지? 못 뺐는데, 지금.
오씨, 잠깐.
뭔가.